안녕하세요, 리카예요. 오늘은 한번 이렇게 동글동글한 공처럼 생긴 달리아란 꽃을 접어볼 건데요. 달리아는 국화과 종류의 한 꽃으로 국화 비슷하게 생겼죠? 그럼 접어볼까요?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제가 가운데 원하는 색을 이 위로 오게끔 이렇게 놓아주시고요. 사각으로 접어주세요. 잘 안되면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교정을 해서 접기 해주세요. 손다림질을 해주면 더 확실하게 선이 나온답니다. 다음 다시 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선명한 선이 생겼죠? 가운데 표시선에 맞추어 양옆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다음 반대 이렇게 돌려 반대편도 맞먹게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됐죠? 그럼 이번엔 가운데 또 표시를 하고 다시 펴서 아까랑 같이 해주세요. 이런 걸 대문접기라고 하죠. 왜냐하면 맞으면 이렇게 접었을 때 꼭 대문같이 모양이 생겨서 대문접기라고 해요. 이번에는 대각으로 삼각 접기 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다시 피면 이렇게 돼 있어요. 다시 펴주고요. 반대편도 이렇게 대각으로 접어주면 돼요. 다음 아까 대문으로 접은 것을 펴주세요. 이렇게 마름모꼴에 주머니가 세 개, 아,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생겼죠? 이제 여기에다 접혀진 선을 따라 이렇게 위에 한 부분을 이렇게 삼각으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속이 드러나죠? 근데 조금 어색해요. 반대편 삼각 속도 이렇게 접어준 다음
지민아, 고개를 숙일수록 종이에 종이소리가 더 많이 나.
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큰 배 모양이 되었죠? 이렇게 돌리면 지붕 있는 집 모양이 나와요. 반대편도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세요. 끝을 뾰족하게 접어줘야지 예쁜 꽃이 나와요. 이제 이 단계에서 여러 가지로 접으면 여러 가지로 변형시킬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이쪽을 대각으로 이렇게 맞물려 접으면 바람개비가 되죠. 또 이 부분에서 뒤로 반 접으면 배 두 척이 나와요. 짱둥이 배라고 해요. 근데 우리는 목적이 꽃을 접는 거니까 이제 해볼게요. 그럼 이제 여기에 대각선이 또 삼각 주머니가 보이고요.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 대각선과 요 일자선을 같이 동시에 이렇게 접어준 다음 벽을 접어주어요. 그럼 이런 사각 주머니가 되었죠. 다른 세 곳도 똑같이 해주어요. 그럼 이렇게 네 개의 사각 주머니가 생겼어요. 꼭 맞춰 접어줘야 합니다. 뒤로 돌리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나왔어요. 이제 가운데에 마름모꼴에 주머니가 네 개 생겼는데요. 이제 이렇게 접, 각도를 바꿔 접은 다음, 돌린 다음 가운데를 주, 중심 일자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
이렇게 됐죠? 이게 꼭 아이스크림 같네요. 그래서 이거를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합니다. 다른 세 곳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여기도 맞추어 접어줘요. 시간이 더 필요하다면 영상을 자, 잠시 멈춘 다음 접으면 돼요. 됩니다. 이렇게 다 됐죠? 그럼 여기에 이제 주머니가 보일 거죠. 여기다가 손가락을 넣어 이렇게 접어주세요. 네, 그럼 이렇게 속이 보일 거예요. 이게 아이스크림 눌러접기예요. 속이 보이죠? 이 튀어나온 속이 이제 달리아 꽃 가운데 속 부분이 될 거예요. 다른 일곱 꽃도, 꽃도 똑같이 해요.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이 작은 어, 아이스크림 눌러 접기를 할 때는요, 찌, 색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접어야 해요. 안 그러면 가운데가 찢어진 꽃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접어야 합니다. 네, 이것은 작은 아이스크림 눌러 접기이니 주머니 접기가 너무 어려우면 새끼손가락을 넣어 접을 수도 있겠죠. 네, 이렇게 되었죠. 근데 뭔가 좀 어색하네요. 네, 맞아요. 사과꽃이 됐어요. 이때 다시 뒤집으면 이렇게 됐죠? 이제 그 뾰족한 부분이 안 나오게끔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나와요. 다른 세 곳도 뒤집어서 똑같이 해주어요. 이렇게 뾰족한 곳이 또 다른 세 곳도 돌려가며 똑같이 접어주세요. 다음 다 접었다면 이렇게 돌려주세요. 멋진 달리아 꽃이 됐어요. 이제 꼭지점이 몇 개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멋진 팔각의 달리아 꽃이에요. 더 접어서 종이 꽃다발에 붙여도 예뻐요. 무늬 있는 종이로 접으면 더 예쁘겠죠? 그럼 리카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!